안녕하세요. 한채아의 마이픽템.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, 바로 <laughs> 이 침대입니다. <laughs> 아, 사실 뭐 그냥 무슨 침대지? 온열 침대인가? 뭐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. 마사지, 그리고 지압, 온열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척추 건강 올인원 침대예요. 대박이죠? <laughs> 아니, 사실 제가 요즘에 허리가 좀 안 좋아가지고 살짝 검색을 해봤는데 저희 전체 인구 다섯 명 중 한 명이 척추 질환 환자라고 하더라고요. 게다가 척추 질환 신규 환자가 이십, 삼십 대 가장 많다고 하니까 아, 이십, 삼십 대는 아니지만 빨리 더 늦기 전에 <laughs> 관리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마이픽템으로 이 침대를 소개할까 합니다. 와, 와, 이거 보이시죠? 세라믹들. 이게 개수가 다 못 세요. 진짜 완전 빼곡하게 거의 한 약 천육백 개의 세라믹이 부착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세라믹이 아닙니다. 일곱 가지 원석을 혼합해서 세라믹 소성 기술이 집약된 원적외선 세라믹이라고 합니다. 최대 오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요. 이 온열 기능이 탑재된 침대인데요. 사실 우리나라가 온열, 온도를 사랑하는 민족이잖아요. 그래서 이 온열이 탑재되어 있다는 게 진짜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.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리모컨으로 여기 보면 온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기서 마사지 기능 보이세요? 마사지. 마사지를 딱 누르면 <gasps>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? <laughs> 춤추는 것 같아요. 마사지를 누워서 받을 땐 이렇게 척추처럼 들어간 곳도 있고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도 있고 저희 몸이 그렇잖아요. 그러다 보면 어떤 부분은 시원하고 또 어떤 부분은 아프고 그래서 막 꿀렁거리거나 그래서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이 침대는 달라요. 우리 인체 굴곡에 맞는 S커브 레일이 설계되어 있어서요. 편안하고 시원하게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제가 받는 모습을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, 벌써 시원해. 뭐야? 집에 안마 의자가 있는데 사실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안마 기계가 좀 아파요. 아, 근데 이거 너무 시원한데? 마사지 기계가 너무 빠른 게 있어요. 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게 있는데 아, 저는 이제 그거보다 이렇게 편안하게 척추 하나하나 모드를 집중 모드. 어, 너무 시원해요. 어, 올라간다.
이렇게 하나하나 천천히 지극정성으로 누군가 나를 마사지 해주는 느낌? 근데 어떻게 저의 그 곡선을 잘 파악하지? 이게 온열 기능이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 여름에는 이렇게 시원하게 에어컨 틀어놓으면 여기가 되게 차가워져요. 세라믹이. 되게 시원해요. 일단 제가 받아본 소감은 부드럽다? 뭐 시원하다? 이렇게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좋은 게 마사지는 부드럽게, 지압은 시원하게. 이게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엄청난 연구 끝에 개발하셨다고 합니다. 근데 더 좋은 점은요, 복합이나 아니면 지압, 롤링 여러 가지 모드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오늘은 내가 허리가 좀 뻐근하다 하면은 허리 골반 마사지, 그리고 목 어깨를 많이 썼다 하면 목 어깨 마사지, 이렇게 부위별로 마사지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마사지 받다 보면 왜 아, 여기 좀 더 해줬으면 좋겠는데 다른 데로 넘어갔네, 다리 좀 더 해줬으면 좋겠는데 허리로 넘어갔네, 약간 이럴 때 있잖아요. 근데 여기 보면 집중 모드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선택한 그 지점에서 조금 더 하고 싶다, 멈춰. 그래서 집, 거기만 집중적으로 지압이 가능하고, 그리고 좌우, 양옆 뭐 집중적으로 마사지 해주는 롤링 기능까지 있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무엇보다 이 디자인이 살짝 앤티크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부모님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저희 엄마도 하나 사드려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마사지를 받다 보면 잠이 들잖아요. 진짜 저는 무조건 잠들거든요. 그때 뭐 부모님이 쓰시다가 이렇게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, 그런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는 게, 이거는 이 제품은 침대지만 마사지 기기고 <laughs> 마사지 기기지만 침대예요. 그래서 잘 때는 마사지 기기들이 침대 안으로 쏙 들어가요. 그러니까 평평한 거죠. 위험하지도 않고 너무 편안하고 숙면을 취할 수 있어요. 그것도 너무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. 온열, 마사지, 지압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침대. 여러분도 함께 하세요.
와, 진짜 너무 좋아.
너무 좋죠?
눕고 싶어요. 당장 뛰어가서.
정말
없어요?
<laughs>
<laughs> 왜 안 갖다
내
못
주시나요?
말이요.
가져왔어요.
<laughs>
죄송해요. 아, 마사지 좋아하시잖아요.
저 정말 좋아요. 네, 원래는 어릴 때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게 확실히 <laughs> 이게 나이가 예, 들면서 왜 어른들이 그렇게 마사지 마사지 하셨는지 이제 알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세월이 흐름에 따라. 예.
그러니까요. 저는 마사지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사실 마사지 한 번 받으러 갈 때마다 비용이 들잖아요.
아, 맞아요.
아, 그쵸, 그쵸.
쉽지 않아요.
사실 이 기계가 좋았던 거는 집에 이렇게 마사지 기계를 많이 드리잖아요.
오.
근데 이거는 침대에다가 두면 되니까 자리 차지를 안 해서 너무 좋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오오오.
맞아요.
이게 사실 자리 차지도 무시 못 하거든요.
맞아요. 갖고 싶어도 자리 없어서 약간 둘 때 좀 애매하고 막 이래 좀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
애매하고 사실 육안상으로도 인테리어상 좀 안 좋기도 하고.
사실
그래서 보통 다 빨래대로 쓰시잖아요. 그 사놓고 그지 않아요?
맞아요.
막
아,
그냥 큰 이불 빨래 거의 이렇게 널어놓기도 하고,
걸어놓고 널어.
겸사겸사.
예, 쓰기도 하는데 이건 진짜 딱 침대에 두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
예, 자리가. 오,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제가 원하는 겁니다. 또 제가 또 춤을 추니까 근육이 항상 뭉쳐요.
어, 그렇죠. 많이 쓰죠.
지금 저 지금도 여기 아파 죽겠는데 이거는 약간 타투 때문에 <laughs> 한데 근데 막 항상 좀 근육통을 좀 달고 사는 편이긴 하거든요.
이거 파스를 붙이고 오신 것 같은데. 아, 네. 아니구나. 죄송합니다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이제 제대로 좀 풀어주는 게 좋은데 집에서 맨날 관리할 수 있다면 너무
어.
어, 이거야말로 진짜 대박 제품인 거 아니에요?
좋잖아요. 예. 완전 최고죠.
편안하게 누워서 등은 펴주고 또 허리는 세워주고 또 굳은 이 근육은 풀어주는 올인원 척추 멀티 마사지기 정말 강추합니다.
아, 어.